안녕하세요. 다육사랑 카페를 구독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오늘은요 제가 또 이 킵장에 와보니까 먼로철화가 하엽을 정리를 하다 보니까는요, 아, 먼로철화가 또 이 목대가 이 물렀더라고요. 제가 이거 심어놓은 지는 얼마 된 거는 아닌데, 예, 목대가 물러서 한번 뽑아봤더니만 이렇게 다 그냥 산산조각이 납니다. 아, 먼로가 진짜 이 구입을 할 때는 건강한 아이를 구입을 해야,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이거 저기 먼로철화 구입을 얼마 전에 한 건데, 그때 제가 가격을 조금 좀 저렴하게 샀어요. 저렴하게 사가지고서는 와서 이 분해서 뽑아 보니까 목대가 조금 좀 시원찮, 목대가 조금 깨끗하지가 않은 상태에서 제가 한동안 굉장히 오랜 시간을 제가 말렸었거든요. 말렸었는데 말리고 나서 이제 식재를 한 아이인데, 예. 아, 오늘 하엽을 정리하다 보니까 한쪽이 이렇게 완전히 목대가 이렇게, 예, 물렀더라고요. 이런 아이들은 정말, 예, 살아나기가 굉장히 지금 힘든 아이인데, 이거 보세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이렇게 썩었어요. 이런 아이는 지금 뭐 이거는, 예, 잘라내도 이거는 사용, 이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아이는 제가 그냥 한쪽으로 밀어 놓겠습니다. 밀어 놓고 요 아이 하나에는, 근데 요렇게 지금 밑에도 실뿌리는 다 나왔어요. 실뿌리는 다 나오니까, 예, 저는 뭐 요거 그냥 뭐 잘 자랄 줄 알았, 활착이 되는 줄 알았더니만, 아, 요렇게 문제가, 이렇게 문제가 있네요. 예. 역시 건강하지 않은 아이들은 반드시 이렇게 문제가 초래가 됩니다. 음. 이 아이는 제가 그냥 요, 얘는 그냥 마데카솔을 뿌려서 진짜 한 달 이상 말려야 돼, 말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마데카솔을 이렇게 뿌려 놓겠습니다. 이 조각난 아이도 제가 요거를 다 커팅을 해서 다 이렇게 잘라놨어요. 그래서 이 아이도 한번 마데카솔을 뿌려서 오랜 시간 말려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실뿌리는 다 나와 있어요. 실뿌리는 다 나왔는데 목대 한쪽이 물러서 뽑아보니까 이게 먼로가 엄청 약해요. 먼로 철화가 정말 이런 아이들이 붙여지면은 굉장히 이쁜데 요게 이제 뿌리가 내리기까지 활착이 되기까지가 엄청 힘든, 힘듭니다. 제가 여기서 발견했거든요. 여기가 물렀더라고요. 물러서 제가 뽑아 보니까 이 상태가 다 이렇게 나왔어요. 잔뿌리까지 다 정리해서 이제 예, 다 말려, 말려야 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는 잔뿌리가 이렇게 나왔어요. 잔뿌리가 이렇게 나왔는데 이 목대가 물렀더라고요. 이렇게 대품들이 한 번씩 가면은 참 진짜 <laughs> 마음이 속상하죠. 뭐 사람도 죽고 사는데 뭐 이런 뭐 다육이지만 또 쿨하게 또 생각을 했다가도 <laughs> 예. 요 아이는 완전히 사용을 못할 것 같아요. 요거는 완전히 여기가 다 이게 고사됐어요. 다 먹었어요. 여러분 보이시죠? 다 먹었어요. 이렇게. 음. 음. 목대가 먹었을 때는 미련 없이 그냥 커팅하는 게 최선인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보시면 이 아이는 완전 이거는 예, 어떻게 뭐 이거는 방법이 없습니다. 다 이게 다 이렇게 물렀어요. 이 아이는 방법이 없습니다. 목대 물른 부분은 여러분들 아깝다고 좀 덜 잘라내시면 안 돼요. 무조건 그냥 커팅을 예, 위에 멀, 저기 한 부분까지 커팅을 다 이렇게 하셔야 돼요. 하셔서 마데카솔 분말로 다 이렇게 뿌려서 대품이 한순간에 이렇게 무너집니다. <laughs> 여기 보시면 이제 완전 대품이 이렇게 이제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산산조각이 난 아이들을, 이 아이를 한번, 예, 오랜 시간 한번 말려서, 말려서 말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기서 살아날지 안 살아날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한번 말려봐야 되겠죠. 이 아이도 살아날 기미가 없고 이 아이도 살아날 기미가 없습니다. 대품이 <laughs> 이렇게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습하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이렇게 대품이 가게 되면 한 여름이 굉장히 또 무서워지네요. <laughs> 여러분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다육관리 잘 하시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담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